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우리가 우려했던 대형 악재가 터졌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이 서로 미사일 주고받고 막 드론 띄우고 난리가 났죠. 그 바람에 지금 증시가 폭락하고 있고 선물 시장을 보니까 벌써부터 1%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정말 짜증나는 상황이죠, 솔직히. 근데 우리만 짜증날까요? 다 똑같습니다. 정말 수십조에서 수백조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워런 버핏, 일론 머스크, 젠슨 황, 따지고 보면 주식으로 성공한 사람들이잖아요. 우리처럼 억 단위가 아니라 조 단위를 굴리고 있는 사람들도 똑같이 폭락장을 얻어맞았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우리보다 더 짜증나겠죠. 그러나 어쩌겠습니까? 미리 알고 피할 수가 없는 걸 말이죠. 우리가 아는 그 어떤 주식 부자가 이런 일이 터질 줄 미리 알고 주식을 전량 매도했나요? 아무도 없습니다. 주식으로 성공한 사람들 역시 주기적으로 손실을 보고 좌절을 맛보고 예기치 못한 사건을 맞이합니다. 그들이라고 우리랑 다를 게 없다는 거죠. 똑같은 사람입니다. 자, 끔찍한 폭락이 일어나도 이들은 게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 젠슨 황이 전쟁 터졌다고 해서 주식을 전량 매도했나요? 워런 버핏이 전량 매도했나요? 그런 뉴스는 보이지 않습니다. 전량 매도는 너무 극단적인가요? 그러면 조금 말을 바꿔서 일부라도 우리가 아는 세계적인 대가나 주식 부자들이 전쟁이 날 걸 미리 알고 비중을 축소했나요? 그런 기사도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진짜 주식 부자들은 4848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냥 무지막지한 수량으로 부자가 된 거죠. 정말 어마무시한 부자들도 주기적으로 손실을 보고 좌절을 맛보고 예기치 못한 사건을 맞이합니다. 우리랑 정말 똑같습니다. 그 차이점이 있다면 우리 대부분의 개인들은 쫄아서 주식을 팔고 그분들은 CEO이기 때문에 특별한 이변이 없으면 계속 보유를 한다는 겁니다. CEO 정도 되면 당연히 확신이 있겠죠. 그래서 주식시장은 확신을 요구하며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희생된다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말고 장기적인 가능성을 봐야 된다는 거죠. 추가 하락이 두려워 좋은 가격의 기업을 포기한다면 장기적으로 아주 큰 대가를 치를 겁니다. 이거는 제가 뇌피셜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피터 린치가 했던 얘기를 그대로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도 했죠. 주가 하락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특별한 일도 아니다. 그냥 일상적인 일이다. 진짜 일상적인 일입니다. 우리가 이 정도 하락장 얻어맞은 게 한두 번인가요? 그냥 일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일상적으로 자주 얻어맞으면서도 이게 면역이 잘 생기지 않고 항상 희한하게 새로운 위기는 이전의 위기보다 심각해 보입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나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아직 안 끝났는데 예전처럼 그렇게 심각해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은 뭐가 제일 심각해 보이죠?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제일 심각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최근에 일어난 일이니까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앞으로도 전쟁 굉장히 많이 터질 겁니다. 그럼 그때마다 우리는 도망가야 될까요? 아니, 우리가 아는 그 어떤 주식 부자들이 이런 사건이 터질 때마다 도망을 가나요? 앞으로도 수많은 비관론이 매일 쏟아질 거고요. 악재 당연히 많이 터질 거고요. 주식하는 사람들 다 바보 취급할 겁니다. 피터 린치가 여기에 관해서도 한 말이 있거든요. 투자의 성공 여부는 세상의 비관론을 얼마나 오랫동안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기본 원칙만 잘 지키면 멘탈이 나갈 이유가 없습니다. 자, 우리 여유 자금으로 하고 있죠. 빚투하지 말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만약에 빚투했으면 지금 멘탈 나갈 겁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돈으로 투자하고 있다면 이거를 어떻게 버티나요? 당연히 멘탈이 나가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되니까 여유 자금으로만 하라고 했던 겁니다. 두 번째, 우리 분할로 매수하고 있는 거 맞죠? 만약에 우리가 특정 시점에 지금보다 높은 가격에서 몰빵을 했다면 지금 상황이 얼마나 괴로울까요? 여기서 막말로 반토막이 더 날지, 5분의 1 토막이 더 날지, 아니면 진짜로 뭐 세상이 망할지 알 수가 없는데 말이죠. 물론 세상이 망할 정도면 분할 매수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뭐 주식이 아니라 다른 걸 했어도 다 망하는 거죠. 그건 너무 극단적이니까. 어쨌든 앞으로 위기가 더 심각해져서 얼마나 더 빠질지 모르는데 우리는 분할로 계속 들어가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언젠가 전고점을 회복한다면 우리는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분할 매수를 하게 되면. 왜냐면 떨어지는 내내 계속 싸게 주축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분산 투자도 제가 많이 강조하는 항목 중 하나입니다. 특정 한 종목에 몰빵하게 되면 훨씬 더 불안할 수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테슬라 같은 개별 종목은 시장 전체가 좋아져도 오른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자, 그러나 나스닥이나 S&P 500 지수 같은 경우는 시장이 좋아지면 무조건 오르는 거죠. 한마디로 개별 종목에 투자하게 되면 시장에서 소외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이 다 똑같이 폭락하고 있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자, 엔비디아 같은 종목은 굉장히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방어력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성장주보다는 경기 방어주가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훨씬 더 방어력이 좋겠죠. 그리고 배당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래도 변동성이 훨씬 작기 때문에 위기에 강하다고 할 수 있겠죠. 심리적으로 훨씬 안정감이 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는 초우량주에 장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초우량주, 즉 세계 1등 기업 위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같은 위기 상황에서 과연 어떤 기업이 타격을 크게 받을까요? 당연히 기초 체력이 약한 기업들이겠죠. 경기가 안 좋다고 해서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이 우리가 망한다는 것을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걔네들은 웬만한 기업이 다 망할 때까지도 버틸 수 있는 기업들이거든요. 자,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만큼 튼튼한 기업이 있나요? 다른 기업은 다 망해도 삼성전자가 망할 거라는 것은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경기가 너무 어려워서 지금 막 소상공인들이랑 중소기업이 문을 많이 닫고 있대. 이런 기사에는 우리가 익숙하지만 경기가 어려워서 삼성전자가 망했대. 경기가 어려워서 LG전자가 망했대. 이런 얘기는 우리가 들을 일이 거의 없다는 거죠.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겠지만 심각한 위기 상황일수록 초우량주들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경기가 좋을 때는 잘 모르죠. 근데 위기가 오면 확실히 초우량주와 듣보잡 기업의 수준 차이가 확 드러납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요. 결국 이래나 저래나 그냥 좋은 주식은 우상향 한다는 겁니다. 저는 그냥 답을 정해놓고 투자합니다. 내가 투자하고 있는 세계 최고의 기업들은 길게 보면 무조건 우상향한다. 자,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위기를 견딜 수 있는 거죠. 이런 믿음이 없으면 당연히 손절하겠죠. 망할지도 모르는데 이걸 왜 들고 있나요? 자, 그러나 반드시 우상향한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폭락하면 기분 좋게 줍줍할 수 있는 겁니다. 어차피 나중에는 많이 오를 테니까 말이죠. 자, 이 믿음만 있다면 우리가 멘탈이 나갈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기본적인 원칙만 잘 지키시면 됩니다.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하면 할수록 투자 사이즈가 계속 커질 텐데 뭐 어차피 이 정도 위기 안 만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맷집을 기른다고 생각하시고 잘 극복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